이천이십육 년형 KMG 무쏘를 보면 누구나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번 모델은 전통적인 픽업의 강인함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세련미를 동시에 품은 완전히 새로운 세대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터보 테일즈에서는 이천이십육 KMG 무쏘의 외관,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완벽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이천이십육 KMG 무쏘는 한눈에 봐도 강렬합니다. 전면부의 크롬 그릴은 이전보다 훨씬 넓어졌고 세로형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새로운 KMG 엠블럼이 중앙에서 강하게 빛나며 브랜드의 정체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은 각진 라인과 볼륨감 있는 펜더 디자인으로 남성적인 느낌을 주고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픽업임에도 불구하고 고급 에스유브이의 품격을 자랑합니다. 후면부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엘이디 테일램프와 무쏘 레터링이 정중앙에 자리해 자신감 넘치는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무쏘는 최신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기존 대비 출력과 연비 모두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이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오 킬로그램 엠로 거친 지형에서도 강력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 케이엠지의 최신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지능형 주행 모드가 적용되어 눈길, 모래길, 오프로드에서도 완벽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새롭게 튜닝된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극대화했고 소음 차단 기능도 대폭 강화되어 도심 주행 시에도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이 차의 진짜 매력은 내부에서 완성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게 픽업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대시보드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오 인치 세로형 터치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하이엔드 SUV 못지않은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light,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무쏘는 단순히 일하는 차가 아니라 여행과 여가를 위한 럭셔리한 동반자로 진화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더 넓어졌으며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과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적재 공간은 픽업 특유의 넓은 데크를 유지하면서도 스마트 전동 테일게이트가 추가되어 실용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KMG 무쏘의 기본 모델은 약 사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오천육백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고급 사양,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생각하면 이 가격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KMG 무쏘는 단순한 픽업 트럭이 아니라 모든 길을 정복할 수 있는 프리미엄 올라운더입니다. 강력한 퍼포먼스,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에스유브이급의 안락함까지 모두 담은 완벽한 진화형 모델이죠. 지금까지 터보 테일즈였습니다. 이 차가 진짜 픽업의 미래다라는 말, 직접 보시면 실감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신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